마태복음 십팔 장 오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오 절로 십 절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지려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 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멘. 예, 십 절 말씀, 삼가 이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업신 여기지 말라 하셨습니다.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업신 여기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 시간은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업신 여기지 말라는 제목으로 본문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네, 우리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육 절 말씀을 읽어보면 연자 맷돌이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한 사람인 것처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전통적인 해석은 실족되는 사람이 연제 맷돌에 맷돌이 목에 달려서 바다에 빠뜨리는, 그러니까 실족하게 하면 실족되는 사람에게 치명적이다는 방향으로 일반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개역 개정은 이렇게 좀 전통적인 해석과는 다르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시간은 제가 전통적인 그 해석 방법을 따라서 본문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본문이 이렇게 구분되는 것이 해석하는 방법에 따라 좀 다른데, 저는 이 전체적인 문맥, 문맥에 따라서 오 절에서 십 절까지를 같은 주제로 기록한 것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서 본문을 상고하려고 합니다. 먼저 지난주일에, 지난주 시간에 우리가 함께 상고한 대로 일 절에서 사 절은 어린 아이와 같이 되면 천국을 소유하지만 어린 아이와 같이 되지 못하면 천국을 잃어버리게 되므로 돌이켜 어린 아이와 같이 되기를 힘쓰라는 모든 성도를 위한 교훈이라면, 오늘 오 절로 십 절은 교회에 먼저 된 자, 아, 교회의 일반적인 성도 또는 교회에서 가르치는 자를 위한 예수님의 교훈입니다. 그런데 병행구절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로 사십일 절에는 이 교훈의 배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예, 마가복음에 따르면 요한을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라다닐 것이 아니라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일도 해서는 안 되는 것으로 생각하였고, 예수님께서는 그런 제자들 앞에서 그 사람의 믿음과 천국 사역을 인정하시고 그 사람의 믿음과 깨닫고 실천하는 수준이 예수님을 전적으로 따라 나서는 데까지 지금은 이르지 못했지만 제자들도 그를 인정하고 격려하고 기다리는 것이 마땅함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이 두 교훈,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한 일 절에서 사 절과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다가 연이어 기록되어 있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기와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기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먼저 겸손이 마음을 낮추고 어린 영혼을 섬기는 자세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어린 영혼이라는 말은 사실 문자적인 의미보다는 까칠한 성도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 적절한지는 모르겠지만 상처받기 쉬운 성도가 우리 주변에 있기 마련인데 그런 성도를 예수님의 마음으로 잘 돌봐야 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는 일은 그 사람의 목에 연자 맷돌을 매달고 깊은 바다에 던지는 것보다 더 악한 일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을 따르지 않으면서도 당신을 따르지 않으면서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사람을 인정하신 것을 보면 그 사람은 순수한 마음으로 그 일을 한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요한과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하는 일을 천국 일이 아닌 것처럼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 사람은 믿음으로 귀신을 내쫓으면서 더욱더 예수님을 신뢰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은 그를 천국 일꾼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요한의 태도는 신실한 한 형제를 실족하게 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만일 이로 인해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떠난다면 요한은 그 형제를 실족하게 한 죄를 짓는 결과를 낳습니다. 요한은 그 위험성을 미리 미처 깨닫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이러한 일은 사람의 목에 연자 맷돌을 매달고 바다에 빠뜨리는 것보다 더 잔인한 일이 된다고 경고하십니다. 오늘 우리도 종교적 자만심 또는 우월감 아니면 무관심에 빠져서 다른 성도를 실족하게 하지 않도록 매우 조심해야만 합니다. 어린아이처럼 겸손한 마음이 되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이 되기를 힘쓰지 않으면 우리가 제자의 길을 제대로 따를 수 없음을 명심하여야 합니다. 본문에서의 어린아이, 작은 자는 연령이나 신체가 작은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눈에 띄지 않는 사람, 소극적인 사람, 소외된 사람 또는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고, 믿음과 실천에 있어서 일반적이지 않은 다른 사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성경은 남을 인도하는 위치에 있는 이들의 책임이 얼마나 크고 무서운지 깨달아 선생된 위치에 서 있기를 삼가도록 경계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받을 줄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는 말씀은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가르치려 들지 말라는 말이고 판단하려고 들지 말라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이 말은 또한 말로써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말씀과 성령님의 감동으로 본인 스스로 깨우칠 수 있도록 삶으로 본을 보이며 상대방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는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이 말씀은 반드시 음식물만을 의미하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의견과 습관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나와 다르다고 해서 비판하는 자세를 가지는 것은 옳지 않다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팔 절로 십 절입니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십 절 말씀을 보면 마치 그 유럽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수호 천사를 우리에게 예, 가리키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떤 수, 개인마다 수호 천사가 있다는 말은 아닙니다. 십 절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는 어린 아이처럼 역할이나 존재감이 미미한 신자를 가리키는데, 이러한 작은 자의, 작은 신자의 의견이나 존재는 교회에서 존중받지 못할 우려가 큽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미미한 신자 대접에 소홀하기 쉬움을 경계하십니다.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배옵느니라 하셨는데, 천사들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작은 자들 하나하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시키실 일이 무엇임을 알아내서 즉각 실행, 실행하려고 하나님의 얼굴을 항상 바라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미미한 신자라도 그 영혼의 가치는 동일하게 귀한 것임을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항상 보호하시되 천사들로 하여금 전심으로 그들에게 시종하게 하시는 존재라고 하십니다. 교회가 마땅히 상처받기 쉬운 성도들을 전심을 다해서 돌봐야 할 것을 가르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팔 절로 구 절에 손이나 발은 문자 그대로의 신체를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손과 발은 유혹의 도구, 수단, 원인 및 범죄에 이용된 기능에 불과한 것일 뿐 죄의 원인과 동기와 그 근원은 악한 생각이 나오는 곳, 즉 마음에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따라서 찍어버리라고 하는 이 경고의 말씀은 악한 생각, 죄의 유혹이 도사리고 있는 마음의 썩은 생각을 잘라내라는 말씀이며, 이는 죄에 대해 철저함으로써 성결한 삶을 살라는 말씀입니다. 수족으로 범죄한 때에는 그 수족을 찍어내버리라 하신 것은 그것들을 찍어내버리는 것 같이 죄를 원통히 여기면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지 않기를 교훈하신 중에 연결된 것이고, 것과 그리고 실족하게 한다는 말과 범죄하게 한다는 말이 원어에는 같은 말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웃을 실족하게 하거나 자신이 범죄하지 않도록 단속해야 할 것을 가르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팔 절은 손과 발을 단속하라는 말씀이고, 구 절은 눈을 단속하라는 말이며, 십 절은 입을 단속하라는 말이 됩니다. 이 네 가지와 더불어 우리는 우리의 귀와 마음도 단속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먼저 우리는 무엇보다도 먼저 눈을 단속해야 합니다. 눈은 영혼의 창문입니다. 음식은 입으로 들어오지만 죄는 대개 눈으로 들어옵니다. 사탄이 우리를 유혹할 때 가장 많이 활용하는 방법이 눈에 보이는 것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우리는 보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입을 단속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하, 해서는 안 될 말을 하고는 돌아서서 아차차 또 안 할 말을 했네 하고 후회할 때가 많습니다. 남의 마음을 뒤집는 데는 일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마음의 상처를 추스르는 데는 한 달이나 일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일 초를 참지 못하고 조심하지 못해서 다른 사람이 오랜 고통의 세월을 보내도록 하는 것은 큰 죄악입니다. 내가 판단하기에는 아무리 옳고 정당한 말이라고 하더라도 그 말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이 생겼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작은 자가 실족한 사고인 것입니다. 우리는 입과 마찬가지로 귀를 단속해야 합니다. 잘못된 말은 물에 떨어진 잉크와 같다는 말이 있습니다. 한번 잘못된 말을 들으면 영혼에 쫙 퍼져서 다시 맑게 하려면 오랜 시간이 걸리고 인생의 수많은, 수많은 고난은 대개 말 한마디 잘못 들어서 생긴 영혼의 질병을 하나님께서 정화시켜 나가는 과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말이 조금 어려운 말이 있어서 말이어서 다시 한번 반복하면 이렇습니다. 잘못된 말은 물에 떨어진 잉크와 같다. 한번 잘못된 말을 들으면 영혼에 쫙 퍼져서 다시 맑게 하려면 오랜 시간이 걸리고 인생의 수많은 고난은 대개 말 한마디 잘못 들어서 생긴 영혼의 질병을 하나님께서 정화시켜 나가는 과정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듣는 것도 잘 들어야 합니다. 좋은 말을 들으면 우리 영혼이 좋아지고 나쁜 말을 들으면 우리의 영혼도 나빠집니다. 영혼의 건강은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 좌우됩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말을 듣기를 좋아하는가는, 어떤 말을 듣기를 내가 좋아하는가는 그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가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책망의 말보다는 칭찬의 말을 좋아합니다. 사람마다 좋아하는 말이 따로 있고 듣는 말이 따로 있다는 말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진리의 바른 교훈 듣기를 힘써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로 사 절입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네 번째로 우리는 마음을 단속해야 합니다. 아무리 귀를 단속한다고 해도 유혹자인 사탄은 우리에게 내가 들어서는 안 될 말을 듣도록 만듭니다. 그러므로 이미 그런 소리를 들었다면 우리는 마음을 단속해야 합니다. 특히 누구를 비판하는 소리를 들었다면 그 비판에 쏠리지 않도록 힘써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비판받은 그 사람은 틀렸고 나는 옳다는 생각으로 마음이 교만하게 되지 않도록 마음을 단속해야 합니다. 우리 영혼을 지키기 위해 가장 우선할 일은 교만한 마음을 버리는 것입니다. 교만한 마음이 조금이라도 생긴다면 믿음의 심각한 위기에 직면했음을 우리가 직감해야 합니다. 믿음에 열심 내는 사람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있습니다. 예배에 열심 내서 새벽 예배까지 백 퍼센트 참석하고 기도도 매일 두 시간 이상 하고 성경도 매일 열 장 이상 읽고 또 전도도 힘쓰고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일합니다. 거기까지는 좋은데 그 다음에 교만한 마음이 싹 터서 왜 교회의 중직이라는 분들이 저렇게 기도도 하지 않고 전도에 나오지도 않고 봉사하지도 않을까 하는 생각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마음은 즉시 물리쳐야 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교만한 마음은 우리의 어떤 헌신도 무효로 만들어 버립니다. 모든 판단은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손을 단속해야 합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손을 움켜쥐고 삽니다. 그 손을 펼 수 있어야 우리의 영혼이 복된 영혼이 됩니다. 예수님의 오병이어의 기적은 한 소년이 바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에서 출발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으로 이 세상에 오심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교회에 들어온 것은 예수님께서 떡으로 찢어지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떡이 되어야 할 차례입니다. 우리가 내 손에 떡을 나눠주고 내 몸을 떡으로 삼아 나눠줄 때 나의 시간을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어놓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 역사에 동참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발을 단속해야 합니다. 가지 말아야 할 곳에 가지 말고 들어서지 말아야 할 영역에 들어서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장소는 따로 있습니다. 들어선 후에 발을 빼려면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중독에 빠지는 것은 한 번쯤이야 하는 생각으로 발을 들여놓기 때문입니다. 군인이 행군할 때 군화에 작은 모래 알갱이 하나가 들어가면 그 행군을 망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조그만 죄가 우리 인생 행로에 결정적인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작은 죄 때문에, 그 작은 약점 때문에, 내가 고치지 못한 작은 약점 때문에 기도가 막히고 축복이 막힙니다. 자신의 작은 죄 때문에 영혼이 망가집니다. 그러므로 그 작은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소홀하기 쉬운 작은 자를 항상 기억하되 주님을 대하듯 존중할 것을 가르칩니다. 또한 나의 작은 실수, 나쁜 습관 때문에 실족하는 이가 없도록 우리 마음과 생각과 말과 행동과 습관을 살피고 단속하기를 힘써야 할 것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내가 하찮게 여기는 작은 자라고 판단하는 형제가 하나님의 기준에는 오히려 귀중하고 큰 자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작은 자와 어린 아이를 위해 예비된 곳입니다. 이 땅에 있는 동안 내내 우리는 손과 발과 눈, 내 몸과 마음을 다해 섬기는 삶 살 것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중히 여기는 작고 하찮게 보이는 어린 성도를 항상 주님 대하듯이 귀중히 여기고 삼가며 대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